Speed limit. Ticket. Safe driver. Sunday driver. Highway. Gas light. Rest area. Gas station. Pit stop. Passing lane. Under construction. Exit.
시간이었습니다. 해안을 따라 섬을 좀 더 둘러보던 그때였습니다. 얼마 못 가 저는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보물과 관계된 것 같아요. 그래서 유적지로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여기 보면은 뭐 되짚어보고 발견하자라고 써 있어요. 뭘까요?
모두 더한 뒤 6으로 나누면 6분의 42니까 평균은 7점이 되겠네요.
잘했어.
자, 영상 잘 보고 오셨죠? 자, 오늘 저와 함께 공부해볼 주제는요, 바로 도수분포표입니다. 하지만 우리 도수분포표에서 다룰 내용이 조금 많은 관계로요, 이번 시간과 다음 시간을 연결해서 Part 1, 2의 개념을 한번 공부를 해볼 텐데요. 자, 그럼 오늘 우리가 공부해야 할 단어들은 어떤 것인지 살펴볼게요. 자, 아무래도 주제가 도수분포인 만큼 우리 그 단어를 먼저 알아야겠죠? 자, 오늘의 첫 번째 단어는요, 바로 도수분포입니다. 자, 우리 도수분포는요, 영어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Frequency, oopsie, sorry, sorry, distribution 이라고 쓸 수 있어요. 도수분포, frequency, distribution 이라고 사용을 합니다. 자, 우리 도수분포라는 거는요, 바로 주어진 자료를 몇 개의 구간으로 나눈 다음에 그 각 계급에 속하는 도수들을 조사하여 나타내서 만든 것이 바로 도수분포표예요. 자, 근데 여기서는 지금 도수분포까지만 나와 있죠? Frequency, distribution까지만. 자, 근데 우리 표라는 말을 한 번 더 써볼게요. 도수분포, 표. 자, 우리 표라는 거는요, 어렵지 않습니다. 바로 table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도수분포 표라고 우리가 표현할 때는 frequency distribution table 이라고 쓸 수 있겠죠. 자, 우리 table. 이렇게 식탁인 줄만 알았는데 표라는 뜻도 가지고 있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흔하게 제일 많이 쓰는 게 바로 시간표. 우리 시간표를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죠?
Timetable, 바로 시간표의 영어의 올바른 단어입니다. 자, 그럼 바로 두 번째 단어로 넘어가 볼게요. 자, 두 번째 단어. 오늘 우리가 도수분포표 첫 번째 시간에서 공부할 가장 중요한 값은요, 바로 요게 소개해드릴 대표값입니다. 자, 우리 도수분포표에서 대표값은 어떠한 계급을 대표하는 값이라고 표현을 할 수 있겠는데요. 자, 근데 우리 알고 있죠? 자, 우리 값이라는 거 영어로 어떻게 표현했었죠? 수학에서 역시 value라고 표현을 했었죠. 자, 그렇다면 대표 플러스 그리고 값 이렇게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 대표값은요, representative value라고 표현을 합니다. representative value, 대표값이라고 할게요. 우리 representative라는 말은요, 대표적인 대표로 굉장히 많이 쓰이는 말인데요. 자, 회사의 대표를 표현할 때도 우리가 이 단어 representative라는 말도 사용하고 있으니 그렇게 일상적인 뜻으로는 이렇게도 사용한다는 거 알고 가면 좋겠죠?
Representative value, representative value. Representative value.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우리가 공부할 것은요, 바로 평균입니다.
How about this? Representative value.
우리가 도수분포표를 보면서 평균을 구하여라 라는 문제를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데요. 자, 우리 여기서 평균이 어떤 것일지 한번 볼게요. 바로 mean입니다. 선생님 잠깐만요. 내가 아는 평균은 요거로 진짜 많이 쓰는데 average, average. 나는 평균을 average를 제일 많이 쓰는데 여기서 mean, 바로 도수분포표에서 우리가 평균이라는 단어를 수학적인 용어로 영어로 바꿔서 사용할 때는 mean이라는 단어를 사용해요. 자, 근데 우리 mean이라는 이 영어 단어는 정말 많은 뜻을 가지고 있는 친구죠. 자, 우리 첫 번째로 오늘 배우는 평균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수학 문제에서 쓸 때예요. 오케이? 네, 두 번째로는요, 우리가 아는 건 뭐죠? 의미하다라는 말이 있죠. 바로 이럴 때는 우리가 동사를 나타내요. 의미하다. 우리 진짜 많이 쓰잖아요. I mean 이렇게. What do you mean? 뭐라고 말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mean이란 단어 많이 사용하죠. 자, 우리가 세 번째로 또 쓸 수 있는 방법은요, 바로 수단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쓸게요. 교통수단을 말할 때 수단이라는 말을 쓰죠. Means of transportation. 교통수단. 이렇게. 이럴 때 수단은 어떤 게 될까요? 바로 명사의 의미가 되겠죠. 자, 우리가 마지막으로 볼 거는요, 바로 비열한이란 뜻입니다. 바로 요거는 형용사가 될 거예요. 어허, you are so mean. 이럴 때 너 진짜 못됐어 라고 쓸 수 있는 말인데요. 자, 우리 mean의 여러 가지 동사, 명사, 형용사까지, 그리고 명사로서는 두 가지 뜻, 수단, 그리고 오늘 우리가 공부하는 평균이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다라는 것까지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이렇게 단어 다 정리해서 공부해 봤는데요. 자, 그럼 이제 오늘 배운 단어 수학 문제로 한번 응용을 해봐야겠죠? 자, 저와 함께 수학 문제를 풀러 한번 가볼게요.
자, 그럼 오늘 우리가 배운 단어를 수학 문제에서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먼저 한번 문제를 살펴볼게요. 자, 제가 준비한 첫 번째 문제부터 같이 한번 볼까요? 첫 번째 문제는요. 데이나는 그녀의 학생들 중 몇 명이 애완동물을 가지고 있는지 설문조사를 했대요. 자, 우리 이럴 때 우리 요 문장을 영어로 한번 싹 바꿔볼까요? Dana did a survey. 데이나가요, a survey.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Of numbers. 숫자에 대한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Of pets owned by her students. 그녀의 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몇 명이 애완동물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했대요. 자, 우리 요거를 딱 보니까 numbers가 나왔어요. 자, 그렇다면 바로 우리가 오늘 공부하는 도수분표가 나오면 되겠죠. 바로 각 계급을 숫자로 쓸 수 있는 표가 우리가 공부한 도수분포표가 될 거 아니에요. Right? 자, 그러니까 the 여기 도수분포가 나와야겠죠. Frequency distribution. The frequency distribution, 도수 분포는요, is shown in the following table. 따라 나오는 table, 뭐였죠? 표에 나와 있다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자, 도수 분포는 따라오는 표에 나와 있다라고 쓰니까 우리가 frequency distribution이랑 테이블을 따로 썼죠. 하지만 만약 문제에서 도수 분포 표라고 나왔다면 우리 아까 했었죠? Frequency distribution table까지 사용하시면 돼요. 자, 이럴 때 이런 표가 나와 있는데 이 표를 보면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겠죠? 그녀의 학생 중 몇 명이 애완동물을 3마리 이하로 키우고 있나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자, 이럴 때 how many of her students had less than three pets? 몇 명의 학생이 3마리 이하로 강아지를 키우고, 아, 애완동물을 키우고 있느냐라는 문제가 되겠죠. 자, 그럼 바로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자, 두 번째 문제 딱 보니까 오, 딱 빨간색으로 칠해진 이 단어가 오늘 우리가 공부하는 단어겠죠? 자, 숫자인 한 집합에서 평균을 구하는 방법은 무엇인가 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자, 오늘 우리가 평균이란 거 공부했었죠? Average 말고, 오케이, mean이라고 표현을 했죠. 그렇다면 how do you find, 어떻게 찾을 거냐요? The mean of a set of numbers. 그 숫자들 세트. 자, 우리 세트라고 하면 뭐죠? 진짜 이 세트를 표현하는 건데, 자, 수학에서 세트는 집합 한 묶음, 뭉텅어리 이렇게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 a set of numbers라고 하면 숫자로 된 세트, 숫자로 된 집합을 나타내는 거겠죠. 자, 근데 우리가 평균을 구하는 방법 뭔지 다들 알고 계시죠? 자, 같이 볼게요.
집합에 있는 모든 숫자를 더하고 그 숫자들의 개수로 나누어준다라는 게 바로 평균입니다. 자, 모든 총합을 그 숫자의 개수로 탁 나눠주는 거겠죠? 자, 우리 요거를 영어로 표현해보면요. Adding, 우리 add가 뭐죠? Add, 더하는 거예요. Adding all the numbers, 모든 숫자를 더하래요. Of the set. 그 세트에 있는 모든 숫자를 더하고 and dividing. 우리 divide가 뭐죠? 나누다라는 뜻입니다. 아하, dividing by the number of term. 그 숫자들의 개수로 나눠준다라는 게 우리가 평균을 표현하는 올바른 영어 표현이겠죠? 자, 우리 이렇게요. 오늘 도수 분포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뭐 의미를, 수학적인 용어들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자, 그럼 이제 우리 요것들을 일상생활에 사용할 때는 어떻게 사용하는지 궁금하시죠? 자, 뭔가 도수 분포라 그래서 좀 딱딱한 것 같은데 일상생활에 정말 쉽게 적용할 수 있는 걸 우리가 오늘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그럼 오늘의 상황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상황은요. 일상생활에서 도수분포표의 활용입니다. 자, 우리 도수분포표라는 거를 일상생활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오늘 A와 B 두 친구가 이야기를 해줄 텐데요. 자, 그럼 먼저 A의 대화 내용부터.